Welcome back my channel. 오늘은 여러분의 상상을 초월하는 럭셔리 슈퍼카, 바로 삼백만 달러짜리 이천이십육 람보르기니 슈퍼카를 소개합니다. 단 한눈에 보는 순간 이 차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예술 작품이라는 걸 느끼게 될 거예요. 속도, 기술, 디자인, 그리고 사운드까지 모든 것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궁극의 머신입니다. 람보르기니는 언제나 한계를 넘어서는 브랜드였죠. 이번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그야말로 미래형 슈퍼카의 표준을 새롭게 정의했습니다. 이름부터 강렬하고 외형은 공기역학적으로 완벽하게 다듬어졌습니다. 낮고 넓은 차체, 예리한 각도, 그리고 엘이디 라이트의 독특한 Y자 디자인은 단번에 람보르기니임을 알아볼 수 있게 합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람보르기니는 완전한 하이브리드 브이십이 엔진을 탑재했습니다. 최대 출력은 무려 천백오십 마력, 그리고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이 점 삼 초 만에 도달합니다. 최고 속도는 시속 삼백오십오 킬로미터, 이 수치는 경쟁 모델인 페라리 에스에프 구십이나 맥라렌 아투라를 완벽히 넘어서는 수준입니다. 하지만 이 차의 진정한 매력은 단순한 속도에 있지 않습니다. 바로 럭셔리와 감성의 완벽한 조합이죠. 운전석에 앉는 순간 마치 전투기 조종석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모든 인터페이스는 드라이버 중심으로 설계되어 있으며 쓰리디 홀로그램 디스플레이와 제스처 인식 시스템이 적용되었습니다. 버튼 대신 손짓으로 명령을 내릴 수 있고 차량은 그 즉시 반응합니다. 이는 단순한 자동차가 아닌 움직이는 인공지능이라 부를 만합니다. 인테리어는 최고급 소재로 가득합니다. 천연 이탈리아 가죽, 알칸타라, 탄소 섬유, 그리고 티타늄으로 마감된 디테일들이 감각적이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맞춤형 인테리어 옵션을 통해 고객은 자신만의 컬러 조합과 스티칭 디자인을 선택할 수 있으며 내부 조명 또한 운전자의 기분에 따라 색상이 자동 조정됩니다. 이천이십육 람보르기니는 단순히 강력한 슈퍼카가 아니라 친환경 기술과 고성능이 공존하는 새로운 시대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전기 모드만으로도 약 사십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하며 고속 주행 중에는 엔진과 전기모터가 완벽히 조화를 이루어 최고의 효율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연비는 기존 브이십이 슈퍼카 대비 약 삼십 퍼센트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소리 또한 특별합니다. 람보르기니만의 심장 박동이라 불리는 배기음은 여전히 존재하지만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통해 상황에 따라 조용하게 달릴 수도 있습니다. 도시에서는 고요하고 트랙에서는 폭발적인 사운드로 바뀌죠. 이 사운드는 인공이 아니라 엔진과 모터가 만들어내는 완벽한 조화의 결과입니다. 안전 시스템도 강화되었습니다. 에이아이 기반의 충돌 예측 시스템, 자동 제동, 차선 유지, 삼백육십 도 카메라, 그리고 완전 자율주행 지원 모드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람보르기니답게 자율주행은 드라이버의 스릴을 빼앗지 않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기술이 돕되 중심에는 언제나 사람이 있습니다. 가격은 약 삼백만 달러, 한화 약 사십일억 원. 단 육십삼 대만 한정 생산되며 이미 대부분은 브이아이피